십구 세기 말 뉴욕의 거리를 상상해 보십시오. 거리는 온통 마차로 가득했고 거리에는 말똥으로 인해 걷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말똥을 치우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안정적인 직업이라 믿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천구백 년대가 되면 뉴욕 전체가 말똥으로 뒤덮일 것이라고 예측했죠. 하지만 천구백팔 년 포드라는 남자가 자동차를 들고 나타나자 단 십 년 만에 마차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이 잔혹한 역사가 다시 시작되려 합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모이는 다보스 포럼, 그곳에 나타난 일론 머스크는 전 세계를 향해 충격적인 선언을 던졌습니다. 내년부터 인간형 로봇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판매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을 법한 평범한 직장인 김대리도 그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성실히 출근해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김대리에게 앞으로 딱 삼 년 뒤 벌어질 대량 해고 사태는 남의 나라 이야기처럼만 들렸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김대리의 일상을 통해 이천이십팔 년 대한민국을 뒤흔들 피바람 부는 대량 해고와 머스크가 던진 믿을 수 없는 미래 예언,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오늘 당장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 핵심 진실을 아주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김대리는 백 년 전 마차꾼처럼 사라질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될까요? 그 소름 돋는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김대리는 매달 통장에 찍히는 사백만 원의 월급을 보며 뿌듯해합니다. 이 돈으로 적금도 들고 가족들과 외식도 하죠. 김대리는 자신이 회사의 핵심 인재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의 책상 위엔 김대리가 모르는 카탈로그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예언한 이천팔백만 원짜리 옵티머스 로봇입니다. 사장님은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김대리의 딱 칠 개월 치 월급이면 이 로봇 한 대를 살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김대리는 퇴근하면 업무가 중단되고 주말엔 쉬어야 하며 때로는 몸이 아파 결근도 합니다. 하지만 로봇은 다릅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단 한 번의 불평도 없이 김 대리가 하던 일을 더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칠 개월만 지나면 그 이후 십 년 동안은 전기료 같은 최소한의 유지비 외엔 돈이 한 푼도 들지 않는 공짜 노동력이 되는 셈입니다. 사장님은 김 대리를 인간적으로 좋아합니다. 하지만 옆 동네에 있는 박 사장이 이미 로봇을 들여와 제품 가격을 반값으로 깎겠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어차피 원청기업에서 계속 원가 낮추라는 압박도 받고 있는 터라 솔깃해졌습니다. 대기업 구매팀은 벌써 로봇이 도입되는 것을 알고 계산기를 두들기고 있었습니다. 이제 사람에 대한 원가 계산이 아닌 로봇을 사용했을 때의 원가 계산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제 로봇과의 단가 경쟁까지 해야 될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경쟁에서 밀리면 회사 전체가 망하는데 사장님은 과연 김 대리를 계속 고용할 수 있을까요?
김 대리는 여전히 성실함이 최고의 무기라고 믿고 있지만 사장님 눈에 비친 그의 가치는 이제 열정이 아닌 가성비라는 차가운 잣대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김 대리는 퇴근길 지하철 전광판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를 보고 멈칫합니다. 삼성전자 생산 라인에 옵티머스 로봇 이천 대 전격 배치. 김 대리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에이, 공장 일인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난 사무직인데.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이 변화가 얼마나 거대하고 잔인하게 자신을 옥죄어 올지 말입니다. 당장 김 대리의 외삼촌은 삼십 년 넘게 택시 핸들을 잡아온 베테랑 기사이고 친한 고향 친구는 화물 트럭을 운전하며 가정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전역을 휩쓴 로봇 택시가 서울 강남 한복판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백만 명에 달하는 한국의 운전직 일자리가 단 한순간에 기계의 알고리즘으로 대체될 위기에 처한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 대리가 다니는 중소기업의 사장님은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옆 동네 경쟁사가 로봇을 들여와 제품 가격을 말도 안 되게 낮춰버렸거든요. 대기업 구매팀에서 말합니다. 사장님 옆에 박 사장은 이 가격에 가능하던데 삼 개월 드릴게요. 단가 맞추세요. 안 되면 더 물량 못 드립니다. 이제 사장님에겐 선택지가 없습니다. 김 대리를 지키려다 회사 전체가 망할 것인가? 아니면 김 대리를 내보내고 로봇을 들일 것인가? 이제 대한민국 어디에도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김 대리가 믿었던 견고한 일상의 벽에 서서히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 대리는 점심시간에 의사인 친구 박 원장을 만나 안도 섞인 농담을 던집니다. 야, 너 같은 전문직은 평생 걱정 없겠다. 기계가 어떻게 사람 몸을 수술하겠어? 하지만 박 원장의 표정은 어둡기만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예언했거든요. 단 삼 년 안에 로봇이 세계 최고의 외과 의사보다 훨씬 정교하게 수술을 집도할 거라고 말이죠. 인간 의사는 열 시간 수술에 손이 떨리고 집중력이 흐려지기도 하지만 로봇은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이십사 시간 내내 환부를 도려냅니다. 법률 지식으로 먹고 사는 김 대리의 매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매형이 밤을 새워 판례 몇 개를 간신히 뒤질 때 에이아이는 단 일 초 만에 수만 개의 판례를 분석해 빈틈없는 승소 전략을 짜옵니다. 심지어 회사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개발자 이 대리조차 예외는 아닙니다. 하루 종일 머리 싸매고 매달려야 했던 복잡한 코딩 작업이 이제 에이아이에게는 단 일 분이면 충분한 심부름이 되어버렸습니다. 김 대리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공부해서 얻은 자격증과 전문 지식이 프로그램 업데이트 한 번으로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이 잔인한 진실을 말이죠. 이제 싸자 들어가는 직업도 높은 연봉도 더 이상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당신이 공들여 쌓아온 그 전문성이 기계에겐 단지 일 초짜리 데이터일 뿐이라면 당신은 과연 무엇으로 증명받으시겠습니까? 김 대리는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기술이 완성되려면 한참 남았겠지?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면 십 년은 걸릴 거야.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예언은 김 대리의 이런 안일한 계산을 비웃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지수함수의 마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에이아이의 지능, 둘째는 컴퓨터 칩의 속도, 그리고 셋째는 로봇의 정교한 움직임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일 년에 딱 두 배씩만 빨라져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 년 뒤엔 여덟 배, 그리고 단 이 년 뒤엔 지금보다 무려 오, 일 두 배나 더 강력해집니다. 어제는 상자 하나 제대로 못 옮기던 고철 덩어리가 내일은 복잡한 부품을 조립하고 모레는 인간의 뇌를 수술하는 상상조차 불가능한 속도입니다. 인간은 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직선의 세상을 살지만 로봇은 두 배씩 뻥튀기 되는 지수의 세상을 달리고 있는 것이죠. 더 소름 돋는 건 이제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시대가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만들면 하루 열 대지만 로봇이 로봇을 찍어내기 시작하면 하루 수만 대가 전 세계로 쏟아져 나옵니다. 자고 일어나면 오백 배 더 똑똑해진 로봇들이 김 대리의 사무실 문 앞까지 진격해 있는 셈입니다. 김 대리가 아직 멀었어? 라고 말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도 기계는 스스로를 진화시키며 인류를 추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의 어느 월요일 아침 김 대리는 평소처럼 만원 지하철에 몸을 싣고 출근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해 컴퓨터를 켜고 메일을 확인하려는데 모니터에 빨간 글씨로 긴급 공지가 떴습니다. 오전 열 시 전 사원 대강당 집합, 회의실로 향하는 김 대리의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 동료들의, 아, 동료들의 얼굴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가득했죠. 단상에 올라온 사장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난달 경쟁사가 로봇을 전면 도입해 제품 가격을 반값으로 낮췄습니다. 우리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부로 전 직원의 절반을 정리해고하겠습니다. 대강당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김 대리의 이름은 명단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축복이 아니라 더 잔인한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김 대리는 퇴사한 동료 다섯 명의 몫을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로봇 오십 대를 혼자서 관리해야 하는 로봇 관리자가 된 것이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로봇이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도록 신경을 곤두세워야 하고 기계가 오작동하면 한밤중이라도 달려가야 하는 불면의 나날이 시작된 겁니다. 견디다 못한 김 대리가 이직 사이트를 뒤져보지만 그곳엔 차가운 문구만 가득했습니다. 신입 및 경력 채용 없음, 로봇 운영팀만 모집 중.
이제 김 대리는 깨달았습니다. 기술의 완성보다 무서운 건 사장님의 마음이 변하는 속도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옥 같은 현실 앞에서 김 대리는 주저앉아 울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살아남기 위한 아주 영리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기계가 절대로 할 수 없는 인간만의 세 가지 무기를 장착하는 것이었죠. 첫째, 김 대리는 직접 엑셀을 돌리고 보고서를 쓰는 대신 에이아이에게 일을 시키는 지휘관이 되기로 했습니다. 남들이 밤을 새워 자료를 정리할 때 김 대리는 에이아이에게 정확한 명령을 내리고 그 결과물만 예리하게 검토했습니다. 결과는 열 배 빠른 성과였습니다. 둘째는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로봇이 정확한 수술은 할 수 있어도 겁에 질린 환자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며 진심으로 위로할 수는 없습니다. 김 대리는 기계적인 실무 대신 고객의 미묘한 감정을 읽고 관계를 맺는 전문가가 되기로 했습니다. 기계가 줄 수 없는 신뢰라는 가치를 선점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그는 책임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수백 개의 데이터를 분석해 정답 후보를 줄 수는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 사장님 대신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국 최후의 선택과 그에 따르는 무게를 견디는 일, 그것이야말로 로봇 시대에 김 대리를 가장 빛나게 할 대체 불가능한 무기였던 겁니다. 이제 김 대리는 더 이상 해고를 두려워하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로봇 군단을 거느린 새로운 시대의 리더로 거듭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김 대리처럼 이 무기를 쥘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론 머스크가 다보스에서 던진 그 선언은 누군가에게는 사형 선고였지만 김 대리에게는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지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마차 뒤에 남겨진 말똥을 걱정하며 살지 않습니다. 대신 자동차의 운전대를 가장 먼저 움켜쥐는 쪽을 택했죠. 여러분, 이천이십팔 년에 그 서늘한 월요일 아침은 어느 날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오늘 우리 곁에서 조용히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 년 뒤 텅 빈 사무실에서 홀로 짐을 싸는 이름 없는 마차꾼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로봇 군단을 진두지휘하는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되시겠습니까? 변화는 그 자체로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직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만 잔인할 뿐입니다. 오늘 당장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손에 쥐십시오. 당신에게 남은 삼 년의 골든타임은 바로 오늘부터 다시 쓰여야 합니다. 소통의 경제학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 거친 변화의 파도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가장 안전하고 빠르게 성공의 항구에 도착할 수 있도록 날카로운 통찰력과 생존 전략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가올 미래를 여러분의 편으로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생존과 빛나는 성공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통의 경제학이었습니다.